스님토토 적중한 내역입니다. 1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대한항공 대 삼성화재 시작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역대 최장시간 경기를 했던 현캐전에서 극적인 승리를 따내며 상대의 연승 행진을 가로막았다. 경기가 끝난 이후 선수들이 격한 승리 세레모니를 하지 못할 정도로 체력 소모가 큰 경기였는데 링컨을 대신해 대체 용병으로 팀에 합류한 무라드 칸이 73%의 성공률로 52득점을 뽑아냈고 한 선수가 안정적인 볼배급으로 공격수를 살렸다. 정지석의 성공률이 나오지 않음에도 최고의 상승세 팀을 꺾었기에 이제는 리그 선두인 우리카드를 정조준한다. 삼성화재는 직전 한전 원정에서 완패했다. 상대의 강서부의 리시브 라인이 흔들리며 2단 연결 횟수가 늘었고 요스바니도 타점을 잡기 어려운 경기였다. 그로 인해 대한항공의 2위 자리를 내줬기에 이 경기 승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도 부진하던 중앙에서 김준우와 에디 등의 득점은 나오고 있다. 대한항공의 승리를 본다. 직전 경기 맹활약한 무라드가 경기 막판 어깨를 잡는 모습이 나왔지만 경기를 이끌 수 있고 임동혁도 언제든 주포 역할이 가능하다. 정한용과 정지석 등 서브가 좋은 선수들이 삼성의 수비 라인을 흔들 대한항공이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금일 한국도로공사 대 페퍼저축은행 시작하겠습니다. 도로공사는 기업은행전 승리 이후 흥국생명 상대로 연승을 노렸는데 1세트를 따낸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앞서가던 2세트에서 접전 끝에 패한 게 아쉬웠다. 그래도 지난 시즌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던 특유의 끈질긴 수비가 살아나며 경기력이 크게 올라온 최근이고 이윤정도 부진하던 시기를 벗어났다. 타나차의 공격 성공률만 올라온다면 경쟁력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다. 페퍼는 야스민을 앞세워 천적인 정관장 원정에서 한 세트를 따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40억 이상을 투자하며 나선 이번 시즌 내심 중위권 순위를 노렸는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박정아와 하혜진 등 베테랑 선수들이 시즌 초반에 비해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주지만 오지영의 부상이 있는 리베로가 불안하고 세터도 여전히 안정감이 떨어진다. 도로공사의 승리를 본다. 임명옥을 중심으로 이예림과 문정원 등이 나서는 수비가 확실하게 살아난 도로공사가 홈에서 나서는 경기고 이윤정도 상대 세터진보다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 부키리치의 타점을 이윤정이 살려주기에 주포 대결에서도 밀리지 않을 도로공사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